아, 진짜 힘들게 도착했어. 산 속에서 길을 잃었어요, 여러분. 일단 안녕. 문 좀 열어줘. 여기 문 좀 열어줘봐.
여기?
야, 니네 집에 놀러 온 것 같아.
아, 그래?
어. 도착했어요. 너무 좋다. 화장실 욕조가 있네. 오, 이거 근데 쓸 수 있을까? 내일 새벽에 일어나서 아침에 일어나서 해야겠다. 애기 침대가 있네. 여기다 재우면 되겠다, 애기. 대박, 게임기까지 있어. 긴장했어, 살짝? 응? 아니지? 긴장 멀었어. 오, 오, 삼촌한테 갈 거야? 너? <laughs>
가을 타며 듣는 갬성.
그래, 그런 거.
이건 뭐야? 이거 현판이 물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한다?
그래? 아가야. 아, 어, 아, 아,
야, 뛰어, 뛰어.
이야, 나 이런 건 진짜 못하.
오!
아, 무서워.
오! 대박!
너무나 무섭잖아. 그만해.
야, 너무 징그러워.
그냥 죽여줘.
야, 너무 징그러워.
날 죽여달라고.
머리를 물었어.
아유, 아, 너무 무서워서 못하겠어.
야, 일로 와봐, 나랑 하게.
나 지금 트라우마야.
돌아가는 거 어떡해? 이상하네.
남자들 와야겠네.
그러니까 나 아까 나 아까 나, 남편이 시켜줄 땐 할 수 있었는데.
<laughs> 게임도 못해, 씨, 짜증나. 아, 그러니. 와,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뭐 하면 저거 다 나가는 거지?
몰라, 몰라.
<laughs> 어.
이게 나냐? 나 이거 됐.
정말 조촐하고 단촐하고.
그러니까.
자기 주장이 생기면서 이렇게 붙었네. 어, 맞아. 파인애플이다. 왕. 파인애플. 그렇지, 그렇지. 아, 맛있어요.
아니, 에이틴 칠사야도 바꾸셨을 텐데.
그러니까.
그런 멘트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진짜 로봇이야, 로봇.
교육에 교육에
아, 교육당했어요?
네, 그렇죠.
아,
뭔 교육을 당해.
그렇구나.
근데 진짜 엄청.
훨씬 애들이 훨씬 더 잘하긴 해.
음.
그때 없었어?
그죠? 어, 없었어.
그치, 설마? 뚱할까봐.
<laughs> 아, 진짜 웃긴다. 하기 위해서 조직 검사를 하려고 뭐. 야! 누가 그 더러운 거 만지래. 그 그만 만져. 그만 만져.
음.
<laughs>
아.
와.
손이 막 이렇게 하면서 생각하는 거.
본능이야, 본능. 자고 싶다.
오, 약간 운 좋게 이렇게 놔줘 있었지?
오. 아, 그치, 그치. 아, 아니지.
안 했잖아.
안 했어, 안 했어, 했어.
아. 어.
어, 어.
아! 짜잔!
어! 왜, 왜? 어? 뭐라고? <laughs> 왜 이래?
빨리 할 수 있어. 취향이 독특해.
야, 이 머리 그, 그 선생님 이름 뭐지? 옥상마녀 같지 않니? 그 사람은 더 심했어.
맞아. 머리숱이 더 막.
이렇게 이렇게 어 그리고 갈색 이렇게.
어.
시간이 남아서 카페에 왔는데
잠들었어요.
잠들었어요. 오리백숙! 보통 저희가 만나면은 파스타 같은 걸 먹는데 나이 들었나 봐요. 화끈한 게 땡겨.
아, 저분 참 구수하시다.
어, <laughs> 진짜 광주 출신이야.
어? 어.
그러니까 둘 다 전라도 출신인 거지.
어. 내가 느끼는 그 전라도 뭐 광주 이분들은 보니 음식이 되게 중요한.
야, 이거 빨리 먹어.
응, 알았어.
잠깐만, 애교.
양말이 남아있네.
이렇게 막.
셋이 붙어 사는 게 너무 웃겨 지금. 전동식 유모차 있니?
아. 아니 모든 시간과 이런 것 기회를 다 살리는.